시민 여러분, 저는 지금 아스달 연대기를 찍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.
나는 세녁족의 자제이며 산웅니르아의 아들 타곤이다.
그자는 어딨어?
아스달에.
아스달.
완의 은섬! 산웅 니르아의 아들 타곤을 맞을 것이다.
생명을 해치면서 채워지는 욕망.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돼.
송중기, 장동건, 김옥빈 이런 스타급 배우들이 지금 촬영 중에 있는데요. 아무튼 이곳이 한류 문화의 메카로 또 전 세계의 180여 국가들이 또 방영이 된다고 하니까 대박이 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. 시민 여러분, 본방 사수해 주시고 아스달 연대기 많이 사랑해 주세요.